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자 각 후보들의 지원 유세 현장에선 춤, 율동 경쟁이 붙었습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그럼 음악 주세요. 여러분, 기호 1번 우종길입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마음속 깊이 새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기호 1번 우종길과 함께 신나는 시간, 멋진 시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함성 부탁드립니다. 우리 선거운동 요원이 제대로 느낌 받은 것 같습니다. 춤실력도 장난이 아니에요. 야, 현란하다. 우리 옆에 계신 아주머니도 제대로 느낌 왔습니다.
네, 공식 선거운동 이틀째죠. 저희가 안타깝게도 안철수 후보랑 유승민 후보의 춤 실력은 아직 확인을 못해서 영상이 들어온 대로 바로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춤 실력 대결 볼만한데요. 자, 이현수 기자, 근데 특히 문재인 후보 캠프에 좀 특이한 춤꾼이 나타났다.
네.
이게 무슨 소식입니까?
네, 지금 화면으로 보신 율동은 사실상 후보가 이제 유세 트럭에 오르기 전에 그 분위기를 좀 돋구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에 유세 현장에 안정균 씨가 나타났습니다. 안정균 씨가 바로 안희정 충남지사의 큰 아들이죠. 안희정 충남지사가 문재인 후보를 돕느냐 안 돕느냐를 놓고 다양한 논란이 일었었는데 이번에 유은혜 의원이 자신의 SNS에 안정균 씨와 찍은 사진을 올리면서 공개가 된 겁니다. 유세단에 합류를 했다고 하고요. 당을 위해서 활동하고 싶다라는 이런 메시지도 남기긴 했습니다. 앞서서 호남에서 그 문재인 후보 부인이 김정숙 여사가 함께 다닐 때 이재명 성남시장의 부인인 김혜경 씨는 모습을 보였는데 왜 민주원 씨는 보이지 않는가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는데 이렇게 아들이 유세단에 합류를 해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저렇게 잘생긴 외모는 엄마를 닮았는데 생각은 아버지를 닮았습니다. 자, 아버지가 이 정당 정치를 강조하다 보니까 그 민주주의 정치 내에서 경선 이후에 힘을 합치는 게 민주주의의 정당 정치이기 때문에 힘이 닿는 한 최선을 다하라라는 조언을 받고 이렇게 활동하게 됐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강병규 기자, 좀 전에 안정균 씨, 안희정 지사의 아들인데 외모, 잘생긴 외모를 엄마 닮았다는데 안희정 지사는 안 닮아가지고 다행이라는 뜻인가요?
네. 아, 부부가 선남 선녀기 때문에 예, 둘 다 제가 더 이상의 <laughs> 평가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기자가 좀 확실히 말씀하셔야지. <laughs> 자, 그럼 이현수 기자, 오늘 좀 또 새로 나온 여론조사가 있던데
<laughs>
네.
어떤 내용인지 좀 확인 좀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제 뒤에 여론조사가 나와 있습니다. 우선 4월 14일 오늘 여론조사 나온 걸 보면요. 문재인 후보가 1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소폭 하락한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격차가 약간 벌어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홍준표 후보 한 자릿수를 계속 벗어나지 못하다가 이번에 가까스로 두 자릿수를 회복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금 여론조사의 이동 양상을 보면 13일에 있었던 TV토론 후에 일간 지지율의 변화가 있고 그리고 안 후보가 약간 소폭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TV토론 후에 문재인 후보가 특히 5년 전과 비교해서 상당히 안정적이어졌다. 그리고 여유 있는 대응을 보였다. 이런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 그 TV토론의 영향인지 약간 그 격차가 벌어진 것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그 여론조사 그래픽을 다시 한번 보면은 지금 문재인 후보의 지지율이 약간 올랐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소폭 하락했는데 이게 리얼미터 주관으로 해서 계속된 여론조사 추이를 살펴보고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자, 마지막 오늘 14일 당일날 여론조사에서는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여론조사 격차가 좀 벌어졌다. 이 표시가 좀 나타나고 있는 거군요. 자, 최석호 기자. 그런데 두 사람 여론조사도 여론조사, 문재인 후보가 소폭 상승해서 약간 기분도 좋을 것 같은데 여러 좀 어저께 공식 선거운동부터 악재가 약간 겹쳤었어요. 근데 그 오토바이 사고 관련해서 조문도 다녀왔다고 하던데 소개를 좀 시켜주세요.
예. 어제 문재인 후보 사실은 오후 8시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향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를 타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 유세 차량과 부딪혀서 숨진 오토바이 운전자가 있었죠. 조모 씨인데 이분의 빈소를 찾기 위해서 제주도 비행기표를 취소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8시 반쯤 빈소를 방문을 했는데요. 하지만 유가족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 사실은 그 사고가 났을 적에 초동 조치를 최대한 빨리 했으면 우리 아들 그리고 내 동생이 죽지 않았을 것이다. 이러한 유가족들의 언성이 있었고요. 그 사고 직후에 아무래도 이제 캠프 측과 전화를 하느라고 그 운전자가 아닌 제3자가 경찰에 신고를 했다. 이러한 글이 유가족들이 올리면서 사실은 민주당에서 약간은 뒤늦게 그 대처를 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리고 문 후보가 빈소에 찾아간 것도 사고 발생 31시간이 지난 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가족들 사실 마음이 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누나와 매형은 조문을 가서 문재인 후보가 40분 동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오라고 그랬냐, 우리 허락받고 왔냐 이러면서 굉장히 안 좋은 표정을 보였다고 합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인명피해가 난 것은 좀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 최석호 기자, 지금 사고 원인이나 그 결과에 대해서 경찰 조사 결과 나왔습니까?
아직 안 나왔습니다. 문재인 후보 측도 경찰 조사 결과를 기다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뭐 누구의 자잘못을 떠나서 사람 한 명이 지금 돌아가신 문제입니다. 하기 때문에 그것도 유력 대선 주자의 차와 사고가 나서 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캠프 측에서도 이러한 뭐 돌아가신 분의 어떤 뭐 앞으로의 뭐 이런 것들이나 해서 최대한 장례 절차는 끝났지만 지원이나 이런 것을 최대한 신경을 써야 한다.
장례 절차나 뭐 지원을 하겠다. 예.
이러한 분석이 강합니다.
예, 어찌됐든 21일 남겨둔 대선까지 더 이상 그 안타까운 일이 없었으면 바라겠고요. 자, 조금 전에 저희가 그 오늘 나온 여론조사 결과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안철수 캠프 측에서 약간 좀 몸이 달아서일까요? 새로운 의혹 제기를 드러내면서 지금 공격을 하기 시작했는데 문재인 후보가 세월호 당시 단식 때 식비 제출 내역이 나왔다라는 내용이에요. 이현수 기자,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네, 2014년 기억하실 겁니다. 세월호 특별법 통과를 촉구하면서 문재인 후보가 당시에 단식을 했었죠. 그런데 그 정치자금 내역을 보니 당시에 정치자금을 쓴 내역이 있다. 단식 기간에 어떻게 식비가 나오느냐며 국민의당이 촉구를 하고 나선 겁니다. 그 목소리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다음 달 19일부터 김영호 씨의 단식을 말리겠다며 9일간 동조 단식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후보의 단식 기간 정치자금 사용 내역을 보면 호텔, 감자탕집, 커피 전문점, 빵집, 빈대떡집 등이 사용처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식 기간 사용한 온갖 식비는 대체 무엇인지 귀신이 고칼 노릇입니다. 도깨비가 쓴 것입니까?
네, 국민의당이 이런 의혹 제기를 해서 저희가 이제 정치자금 내역을 입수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단식을 했던 기간 동안 이제 정치자금 지출 내역, 특히 식비에 쓴 내용입니다. 9일 동안 총액은 25만 원 조금 넘게 식비에 썼는데요. 뭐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감자탕 집도 있었고요. 커피숍도 있었고 다양한 이런 돈은 도대체 언제 쓴 거냐. 단식을 하는 동안 왜 이런 식비 지출이 있었던 거냐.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예, 국민의당 김유정 대변인은 정치자금법에 의하면 정치자금은 정치활동을 위해서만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적 경비로는 지출하거나 부정적 용도로 지출해서는 안 된다. 이러한 입장인데요. 하지만 문재인 캠프의 권혁기 부대변인은 그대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세월호 단식 중에 식비 지출은 문재인 후보가 먹은 게 아니고 보좌진들, 그리고 찾아오는 의원들, 그리고 뭐 팬이나 뭐 지지자들, 이런 분들께 대접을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네, 이현수 기자, 3년 전에 당신 농성 때 일까지 끄집어내고 그때 지출 내역까지 끄집어내는 안철수 후보 캠프, 굉장히 좀 문 후보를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작은 의혹 하나까지도 그냥 넘어가는 것 없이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겠다라는 걸로 보이는데요. 특히 지금 후보자 등록을 하고 나서 대선이 한 20여일 앞으로 다가온 상황에 이 구도가, 이 지지율 판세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굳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상황을 뒤집어 보려는 국민의당의 노력이 지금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 와중에 박지원 국민의당 대표가 어제 안철수 후보가 아닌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를 지지했다고 하는데요. 최석호 기자, 이게 실수입니까? 전략적인 겁니까?
정치구단 <laughs> 달변가 박지원 대표도 실수를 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 실수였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전략이었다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정치권의 얘기들을 들어보니 실수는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안철수 후보를 문재인 후보라고 잘못 발언을 한 건데요. 그것도 대통령이 돼야 할 사람을 말하면서 안철수가 아닌 문재인을 말한 겁니다. 우선 박지원 대표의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문재인이 되어야, 문재인이 되어야 광주의 가치와 호남의 몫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안철수가 돼야 한다는 것을 제가 일부러 한번 실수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위대한 광주 전남 시도민들은 딱 발각에 내지 않습니까?
예, 지금 우리 최석호 기자가 실수라고 그랬는데 실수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이현수 기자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아, 실수죠. <laughs> 뭐 고도의 전략이냐 아니냐 나오는데 딱 봐도 뭐 실수인 게 티가 나는데요.
실수입니까?
사실 2012년만 해도 민주당에서 한솥밥을 먹던 두 사람이니까 뭐 제 생각엔 사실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히 또 광주에 가서 문재인 후보를 밀어달라고 한다니, 그것도 총선도 아니고 대선인데요. 약간 조금 어폐가 있죠. 실수가 아니었다고 하면. 정청래 전 의원 같은 경우는 SNS상에서 사실상 좀 비아냥되기도 했습니다. 참 고마운 분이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2012년도에도 박지원 대표께서는 문재인 후보를 도왔다. 참 고마운 분이다. 뭐 약간 비아냥된 거겠죠.
네, 그렇군요. 박지원 대표에 이어서 어제 저희가 전해드렸는데 안철수 후보의 포스터가 오늘도 또 화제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이현수 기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네, 어제 저희가 광고청재 이재석 씨가 그 포스터를 제작했고 기획했다라는 소식으로 사실 상당 부분을 보도를 해드렸었는데요. 오늘까지도 그 여진이 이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측에서 홍보를 맡고 있는 손혜원 의원이 그 포스터와 관련해서 합성 의혹을 제기한 건데요. 관련 내용을 최석호 기자가 손혜원 의원과 통화를 해봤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예, 일단 말씀드릴 것은 이제 손혜원 의원이랑 통화를 했는데 제가 전화 인터뷰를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네거티브 전략에 네거티브 공세에 내가 또 휘말리는 것은 지금 좋은 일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그냥 얘기만 해주셨습니다. 하나, 첫 번째 뭐냐? 목 위를 어떻게 대선 주자의 목 위를 드러내고 다른 사진을 얻느냐.
합성을 했느냐?
예, 그거 좀 좀 잔인하다는 표현도 썼습니다.
예. 아니, 뭐, 예, 그렇군요. 예, 일단 말씀해 주시죠.
예, 그다음에 두 번째 좌우를 바꿨다. 뭐 각도 차이 때문에 그럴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것은 국민에 대해서 어떤 속이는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그 경선 때 쓴 사진이라고 합니다. 손혜원 의원 측의 주장에 따르면 경선 때 쓴 어깨띠를 가지고 거기에다가 왜 합성을 해서 또 글자를 넣었냐 이러한 주장을 펼치면서 이것은 광고의 기본이 안 된 것 아니냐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네, 최석호 기자가 이제 통화를 한 내용대로 저도 이재석 소장과 통화를 했는데요. 그 포스터를 보면 그 안철수 후보의 평소 가르마가 반대쪽으로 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가 반전된 것도 맞고 이제 그 경선 당일에 안철수 후보의 사진 여러 장을 놓고 상체와 하체에 대해서 다른 사진을 조합한 것은 맞다. 그러나 손혜원 의원이 제기하는 디자이너의 윤리 같은 거랑은 거리가 멀다. 이렇게 하면서 상당히 흥분을 했는데요. 그 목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현업에서도 모델 사진 컷 중에서 일부 신체가 뭐 다 잘 나왔는데 이 부분은 잘 나왔고 저 부분은 잘 나왔는 경우에 그걸 껴다 맞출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동일 인물에 한해서 예를 들면 몸은 딴 사람 쓰고 얼굴은 딴 사람 쓰고 그러면 윤리에 어긋나지만은 모델 사진 촬영에서도 그런 기법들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윤리적으로 거론할 문제조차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제발 부탁인 거는 관심을 갖다가 좀 엉뚱한데 우리가 지금 할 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정말 후보에 집중을 해서 우리가 그 사람의 어떤 그 포커스를 맞춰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이재석 소장 같은 경우에는 뭐 후보의 포커스를 맞춰달라고 그러는데 뭐 후보의 포스터니까 어찌됐건 간에 뭐 광고 효과는 충분히 노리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 강병규 기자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광고 효과가 상당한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실제로 보면은 전통적인 그 정치권의 포스터와는 좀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쳐다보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또 좀 창의적이고 신선한 그런 안철수 후보의 그런 이미지에도 맞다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실제로 안철수 지지자들은 방금 전에 설명하신 그 논란과 더불어서 오히려 관심을 끌기 때문에 큰 효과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clears throat> 지적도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세요.
욕먹는 것도 정치인들한테는 잊혀지는 것보단 낫다고 합니다. 그 안철수 후보 입장에서는 굉장히 득이 됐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목소리가 강한데요. 이제 화제성만큼은 최고 뭐 이러한 말들도 나옵니다. 이재석 씨가 광고 천재라고 불리는 것도 안 후보 사람 보는 눈이 좋아서 이 사람을 택했다. 이래서 안 후보를 굉장히 칭찬하는 글들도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어제 우리 방송에서도 이재석 씨 연결을 했었지만 양쪽, 뭐 안철수 후보 그리고 이재석 씨 모두 다 서로를 칭찬하는 분위기였습니다. 한번
글쎄요. 저는 또 다른, 예, 예.
예, 아닙니다.
뭐 계속 말씀하시죠.
아예 한번 제가 이걸 준비했거든요. <laughs> 서로 칭찬하는 모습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금 대통령 후보 중에서는 그래도 내가 내 밑에 직원으로 쓸 만한 사람이 누구냐 묻는다면은 국민이 왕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이것저것 일 좀 해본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저분을 한 표를 주고 싶은 거고요.
<laughs> 네네.
저는 그분 말씀 중에서 한마디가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는 국민이 주인이니까 대통령을 뽑는다는 것은 직원을 뽑는 일과 같다. 그 말씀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쓰고 싶은 직원이라는 말씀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뭐 어찌됐건 간에 뭐 손혜원 의원도 홍보 전문가, 디자인 전문가이고 이재석 소장 같은 경우에도 디자이너인데 홍보 전문가들의 싸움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저께 안철수 후보의 포스터가 화제였다면 오늘 문재인 후보 측은 정책을 파는 컨셉의 쇼핑몰을 개설했다고 하는데요. 강병규 기자, 이게 또 좀 화제이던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이례적인 쇼핑몰이라고 하면 이 쇼핑몰을 꼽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화면에 나오는 것이 이제 문재인 1번가라고 해서 문재인 후보의 공약들을 이렇게 소개한 내용인데요. 실제로
굉장히 유명한 쇼핑몰하고 좀 컨셉이 약간 비슷해 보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베스트 상품, 스페셜 상품, 지역 상품으로 정책들을 분류했고요. 저 보시는 것처럼 알기 쉽게 상세한 내역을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재 1위는 미세먼지 관련 공약이고요. 27,778건 정도가 지금 현재 좋아요가 눌러졌다고 합니다.
굉장히 정확하게 알려드리려는데 이 시간에도 한 건 한 건 더 올라갔을 텐데 그거를 한 건까지 다 말씀해 주시면 참 친절한 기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들어오기 전에 너무 유명하다고 해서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접속이 폭주하면서 우선 일시적으로 마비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공약 중에서는 미세먼지 공약이 가장 잘 팔리고 있다고 하던데 아마 이런 부분들이 화제가 되는 건 당초 이제 홍보를 하거나 그러면 네거티브 진흙탕 선거를 주로 했던 걸 기억해서인지 정책 그리고 공약들을 홍보하면서 이제 유권자들의 표심을 얻으려고 했던 노력들, 그리고 약간 좀 참신한 컨셉의 쇼핑몰을 개설한 게 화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뭐 네티즌들 반응 중에서는 이거 만든 사람 정말 천재다, 뭐 이런 반응들도 있었는데요. 이게 정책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주로 화제가 되니까 오히려 더 보기 좋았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만든 사람 천재다라는 평이 나오는데 문재인 후보 측의 또 광고 천재로 꼽히는 좀 전에 소개해드렸지만 손혜원 의원이 이것도 손을 댄 건가요?
네. <laughs> 네. 뭐 관련은 되어 있습니다. 손혜원 의원이 이 쇼핑몰이 화제가 되고 또 인기를 얻다 보니까 SNS에 글을 올렸습니다. 어떤 글을 올렸냐면요. 이제 쇼핑몰 관련해서 칭찬을 해주셔서 감사한데 더민주에는 여러 디자인 팀이 있다. 제가 다 한 게 아닙니다. 라며 약간의 겸손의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그런데 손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계속 모습이 안 보였거든요. 무슨 논란으로 사실상 잠시 모습을 감췄었는데 홍데스크 기억하시나요?
자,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문제를 언급했다가 같은 당내에서 논란이 됐었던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그렇죠. 개인 방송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가 계산된 행동이었다라는 약간의 논란성 발언을 하면서 자숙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렇죠.
그게 얼마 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한 달 전이었습니다. 한 달 전이었는데요. 그래서 국민의당이 뭐 조금 전에 이재석 소장의 그 포스터를 둘러싼 논란 때문일까요? 그 손혜원 의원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자숙한다더니 벌써 나왔느냐며 비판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마 손혜원 의원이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어도 뒤에서 홍보와 관련된 역할은 톡톡히 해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좀 전에 최석호 기자가 오전에 손혜원 의원이랑 통화했을 때 말을 직접 인용하지 말아달라고 했던 연유도 여기에 있었던 건 아닌가 생각도 드네요.
예, 같은 맥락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네거티브 공세에 휘말리기 싫다, 이러한 속내를 들어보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문재인 1번가라는 이 정책 쇼핑몰 네티즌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호평을 받고 있다면 다른 후보들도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약으로 그치지 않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도 의견을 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른 후보들도 한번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